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coughs> 아이고, 갑자기 목이 왜. <coughs> 예, 어, 요즘 아이가 좋아하는 이 원숭이 어, 마스크를 쓰고 어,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려봤는데요. 얼굴이 너무 커서 예, 아이 마스크로는 가려지지가 않네요. <laughs> 어, 네, 오늘은 어, 장기 두는 법을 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아이가 유아기 때 뭐 꼭 한 번 정도는 하게 되는 이 장기 게임을 어, 이번 기회에 한번 정리해 놓으면 혹시 이제 장기를 두는 방법을 알고 싶은 분들에게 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어, 요즘 아이가 어, 학교에서 방과후 수업으로 바둑을 배우고 있는데요. 어, 생각보다 되게 재밌어해서 어, 집에서도 한 번씩 둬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어, 처음에는 장기판이 아닌 바둑판을 사려고 했다가 또 요즘에 보니까 이렇게 또 앞뒤로 장기판, 바둑판 되어 있는 게 있어서 어, 자연스럽게 장기도 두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바둑과는 또 다르게 또 장기를 두는 또 재미가 또 있어서 그런지 요즘에 뭐 매일매일 장기를 두고 있는데요. 어, 저도 뭐 한동안 장기를 열심히 했다가 안 한 지 오래돼서 하는 방법도 많이 까먹고 <laughs> 그래서 이번에 한번 어, 찾아보면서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실제로 장기를 어떻게 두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장기는 이제 쉽게 말해서 여기 보이는 이제 왕, 있죠? 제일 큰, 큰 말, 예, 이 말을 잡으면 끝나는 게임인데요. 어, 여기 보이는 이제 빨간색을 어, 한나라, 그리고 여기 보이는 초록색을 어, 초나라 이렇게 부릅니다. 어, 여기 이제 보이는 한나라는 한나라의 이제 유방과 그리고 초나라의 항우가 이제 서로 이제 각축전을 벌이면서 나온 말인데요. 뭐 어찌 보면 아직까지도 장기판에서 서로 싸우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삼국시대 이후에 중국에서 어, 들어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어, 세월이 흐르면서 한국식 장기가 되었습니다. 어, 네, 보통 장기는 중국 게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실제로 한국, 중국, 뭐 일본 장기 하는 방식이 너무 많이 달라서 뭐 한국식 장기 또는 뭐 영어로는 koreanChess 뭐 이 정도로 어, 이야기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반면에 뭐 바둑 같은 경우는 뭐 한국, 중국, 일본이 서로 국제 대회를 할 수 있을 만큼 어, 기본적인 규칙이나 어, 룰들이 통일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어, 그 반면에 장기는 어, 좀 각 나라들이 다르게 발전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장기를 시작하려면 이제 누가 먼저 하는지가 중요할 텐데요. 어, 아무래도 먼저 하는 사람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어, 장기에서는 조금 잘하는 사람이 여기 있는 한 빨간색을 선택을 하고요. 어, 좀 못하는 사람이 여기 있는 이제 초나라를 선택을 합니다. 어, 만약에 처음 만나서 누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를 경우에는 어, 나이가 많은 연장자가 여기 있는 한나라를 선택해서 나중에 하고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어린 사람이 이제 초나라를 선택해서 먼저 게임을 시작을 합니다. 어, 뭐 하지만 뭐 실제 장기 대회에서는 어, 최대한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어, 복주머니에 뭐 한나라 카드 그리고 초나라 카드를 넣고 뭐 골라서 이제 나오는 순서대로 한다고 합니다. 어, 이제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장기판인데요. 어, 장기판은 이제 가로 아홉 칸, 이제 세로 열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맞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맞네요. 가로 아홉 칸, 세로 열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각의 진영에 총 열여섯 개의 어, 말들이 있습니다. 어, 이제 제가 앞으로 이 하나하나의 말들을 기물이라고 어, 말을 할 텐데요. 이 장기판에 어, 말을 놓는 것을 뭐 기물 차림, 뭐 상차림, 뭐 포진, 뭐 이런 형태로 말을 합니다. 어, 각각의 이런 기물들은 어, 정해진 위치가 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있고요. 어, 대신 여기 보이는 이제 상하고 마라 불리는 이 기물만 어, 서로의 위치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어, 보통은 여기 이제 한나라 좀 잘하시는 분들이 어, 먼저 이렇게 놓으면 이제 그거를 보고 이제 초나라에서 조금 못하시는 분이 이렇게 순서를 보고 자기 전략에 따라서 이렇게 놓거나 바꾸거나 이렇게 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제 한나라에 있는 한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보는 어, 한자인데, 여기 이제 초나라에 있는 한자는 한자의 필기체인 어, 초서체입니다. 어, 보통 이 초서체라는 것 때문에 어, 초나라의 글씨가 아닌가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제가 좀 찾아보니까 어, 오히려 초나라보다 후대인 어, Janggi라는 사람이 이 초서체를 어, 창시했다고 합니다. 어, 참고로 이제 일본의 히라가나도 이 초서체에서 왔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룰은 어, 이 장기는 이제 이 궁을 잡으면 끝나는 게임인데요. 어, 순서는 당연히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게 되어 있고, 어, 이제 이런 기물들이 다 잡혀서 이제 더 이상 이 궁을 잡을 수 없을 때를 대비해서 각각의 기물마다 점수를 이렇게 부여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차 같은 경우는 십삼 점, 그리고 제일 높죠. 그리고 여기 마 같은 경우는 오 점, 상이나 사 같은 경우는 이 점, 그리고 이제 포 같은 경우는 칠 점, 그리고 이제 쫄, 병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점 이렇게 부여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승패를 가를 수 없을 때 그때는 이제 이 남은 기물의 점수를 합산해서 더 높은 사람이 이기는 형태로 승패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제 가장 중요한 여기 나오는 이 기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동하는 방법과 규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다 치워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네. 어, 자, 여기 보이시는 이제 장기 한나라 장기판 위치인데요. 크기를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이게 제일 큰 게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제 중간 정도 크기인 이런 아이들이 어 이제 삼 센티미터, 그리고 이제 작은 사나 어, 병 같은 경우는 어, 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여기 보이는 이제 네모난 칸이 어, 궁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 이제 왕을 놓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두 상을 놓습니다. 네, 여기 있는 이 세 기물은 이 네모칸 밖으로 나갈 수는 없고요. 이 안에서만 이제 한 칸씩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있는 사는 이제 오직 이제 이 왕을 보호하기 위한 어, 축구로 말하면 이제 골키퍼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 두 번째로 이제 이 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놓거나 여기 이렇게 놓는데, 어, 오 점짜리입니다. 이제 한 칸 직전으로 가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한 칸 갈 수 있는 이런 형태의 말입니다. 앞에 이제 어떤 기물이 막고 있으면 이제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면은 이제 이렇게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니면 이제 이렇게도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도 갈 수가 있고, 이렇게도 갈 수가 있고, 이렇게도 갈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칸 직진으로 가고 대각선으로 한 칸 갈 수 있는 이런 형태의 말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설명드릴 것은 이제 상인데요. 어, 상은 이제 삼 점짜리 기물인데, 어, 마에서 마보다 이제 한 칸 더 대각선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직진으로 갔다가 대각선으로 두 칸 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직진으로 갔다가 대각선으로 아래로 두 칸 또 갈 수가 있고, 아래쪽에서 대칸으로 두 칸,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가는 동안 중간에 어떤 기물이 막고 있으면 이동을 할 수가 없고요. 뭐 상대적으로 이제 어 제한이 많기 때문에 처음 할 때 보통 잡히는 <laughs> 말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멀리서 기습 공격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말이 없다면 이렇게 이제 장을 할 수도 있거든요. 혹시 이제 만약에 초보자라면 이 상을 잘 쓰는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어 쓰는 용도에 따라서 아주 어 차이가 많은 그런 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제 다섯 개의 이제 쫄 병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요. 어, 뭐 군대에서 말하면 이제 보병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른 기물에 비해서 이제 개수가 월등히 많은 다섯 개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장점들을 잘 이용하면은 어, 좀 전세를 역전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 어, 이거는 이제 한 칸씩만 앞으로 좌우로 움직일 수 있지만, 어, 뒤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뒤로는 갈 수가 있고 없고요. 한번 앞으로 전진하면 어, 이제 전진만 하든지 아니면 좌우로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제 기물이 이제 포라고 부르는 어, 말인데요. 어, 앞에 이제 장애물을 뛰어넘고 가는 그런 말입니다. 어, 그 의미는 이제 앞에 장애물이 없으면 뛰어넘지 못한다는 뜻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왕이 올라갔죠. 그러면 이제 이 포를 이용해서 이렇게 옆으로도 넘어갈 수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뒤로도 넘어갈 수가 있고, 대신에 이제 넘어갈 기물 두 개를 이렇게 넘어갈 수는 없고요. 그래서 한 칸, 한 개의 기물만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여기 보이는 이제 포는 포끼리는 이렇게 넘어갈 수 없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포끼리 잡아먹을 수도 없고요. 그래서 어, 이 규칙을 적절하게 잘 이용하면은 이제 멀리 있는 것도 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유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드릴 게 이제 이 차인데요. 어, 이 차는 이제 십삼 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어, 수직과 수평으로 원하는 만큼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차가 여기 있다면 요 끝까지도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어, 빠릅니다. 빠르고 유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 앞에 막혀 있는 다른 기물만 없다면은 원하는 만큼 이동할 수 있어서 뭔가 전략적으로 사용할 때 아주 유용을 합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이 장기 어, 어, 아이들과 한번 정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뭐 사고력, 추리력, 뭐 그리고 뭐 약간 승부욕까지도 어, 길러낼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재미있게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